한 선교사가 감사의 소식을 들고 씨지엔티비에 찾아왔습니다. 한 해 마지막 날 그 얘기 들어봤습니다. 한국위기관리재단 김진대 사무총장과 함께하는 위기관리, 성경 인물들을 통한 위기관리법을 알아봅니다. 선교지의 연말연시 소식과 기도 제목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네팔입니다. 태풍 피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일본 나가노현을 기독 청년들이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씨지엔투데이는 목회와 신학, 선교, 가정과 교육, 문화, 무슬림 영역의 심층 소식들을 요일별 섹션 뉴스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화요일인 오늘은 선교입니다. 선교사를 위한 방송 CGNTV. 인터넷이 연결되지 않는 오지의 선교사들에게까지 위성을 통해 기쁜 소식 전하고 있습니다. 씨지엔티비를 통한 은혜에 감동했다는 한 시니어 선교사가 감사의 소식 전해왔습니다. 박건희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이천구 년 육십사 세 나이로 필리핀 선교사로 헌신한 김재복 선교사. 십 년간의 사역 기간 중 무엇보다 그를 가장 힘들게 한 것은 영적인 갈급함이었습니다.
사역을 현지어로만 하다 보니까 그 한국어에 의한 그 깊이 있는 영성 자기관리, 영심, 영성관리가 좀 부족한 것을 계속 갈급함을 느꼈습니다. 현지 목회를 하기 위해서 현지어로 말씀 준비하고 찬양 준비하다 보니까 현지인들이 어떻게 쉽게 알아들을까, 그쪽만 깊이 있게 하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의 그 공고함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때 만난 씨지엔티비는 시원한 물줄기로 그의 영혼을 적셔주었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장지교회 국내 파송 선교사로 돌아온 김 선교사는 씨지엔티비의 잊을 수 없는 통로 역할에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자 CGNTV 한국본사를 찾아왔습니다.
그 씨지엔티비가 없었더라면은 어 우리가 굉장히 그 심적으로 좀 공고했고 또 어려움이 있었지 않을까. 여기서만 씨지엔티비를 딴 사람한테 알릴 게 아니라 우리 한국 가면은 언제 한번 그 감사의 뜻을 한번 전달하자.
이제 그렇게 서로 같이 마음이 맞았습니다.
김 선교사가 현지 대학, 한인학교 등에 몸담고 일하면서 교회 개척, 제자 양육 등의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씨지엔티비를 통한 영적인 체험 덕분이었다고 그는 전했습니다.
저희가 사역지에서 갔다가 돌아오면은 뭐 밥을 먹든 뭐 손님을 접하든 씨지엔티비를 계속 틀어놓고 지났죠. 한국말로 된 그 좋은 말씀, 또 기도, 묵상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 프로그램에 반영, 방영되어지는 그 내용들이 어, 굉장히 엄선되고 깊이 있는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저는 주위에 선교사들한테 무조건 CGNTV 안테나를 그 달도 있도록 하라.
김 선교사는 감사의 뜻으로 씨지엔티비에 직접 후원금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받은 은혜가 씨지엔티비를 통해 다른 선교지와 선교사들에게도 흘러갈 수 있기를 그는 소망했습니다. 이런 감사의 내용들은 최근 발간한 책 시니어 선교사 행전에도 수록됐습니다.
제가 이번에 책을 집필하면서 이 대목은 꼭 넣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 씨지엔티비가 어, 앞으로도 현재 나가 있는 선교사 못지않게 방송 선교를 통하여 끼치는 영향이 여기에서 생각하는 것보다도 현지에서 접하는 사람으로서 볼 때는 더 크고 또 이 사역은 더 확장되어져야 하고 후원은 계속되어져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선교사를 위해 시작한 씨지엔티비의 개국 정신은 이천이십 년에도 이어집니다. CGN투데이 박건희입니다.
성경 속 인물들은 늘 위기 속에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극복해냈습니다. 이들을 통해 배우는 위기관리 대처법, 한국위기관리재단 김진대 사무총장이 전합니다.
사람은 하위 욕구가 충족되면 그 다음에 상위 욕구를 갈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심은 넉넉한 곳간에서 나옵니다. 기본 생활이 안정될 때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여유를 갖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생물학적 욕구 단계를 뛰어넘은 국가가 선진국이고 선진 국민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여유로운 삶을 누리는 것도 넉넉한 곳간 때문입니다. 그러나 곳간이 넉넉지 못하거나 비어버려 생계가 위협받게 되면 사람들의 마음은 팍팍해지고 강팍해지며 민심이 흉흉해지는 것이 세상 인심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은 우물을 파는 사람이었습니다. 척박한 가나안 땅에서의 우물은 생존과 직결됩니다. 우물 없이는 족장이 될 수가 없기에 우물은 자신과 가족 및 공동체의 운명과 직결됩니다. 우물을 갖는 것은 그만큼 중요합니다. 아무데나 혹은 누구나 판다고 해서 생수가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그랬다면 우물로 인한 다툼이나 분쟁이 생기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물로 인한 갈등과 분쟁이 다반사였음을 성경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가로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의 장소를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평생 자기 우물을 파는 자들입니다. 각자 주님이 주신 자신의 우물, 즉 사명과 성품, 콘텐츠를 가져야 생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할 뿐더러 또한 일만 시간의 법칙을 넘어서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에섹과 신나도 만날 수 있지만 혹독한 훈련을 거쳐서 인내와 연단, 진실과 충성된 성품이 개발되게 됩니다. 이처럼 주님의 은혜로 성품과 기능이 개발된 이들에게는 르호봇, 즉 넓은 땅으로의 입주와 번성의 복이 허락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자아실현의 단계입니다. 예수님은 르호봇, 즉 넓은 땅에서 번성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죄인들을 사랑으로 품으시는 마음이 넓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그리스도인은 좁은 마음에서 질투나 욕심으로 타인이 수고한 우물을 시기하여 메우고 다투며 대적하기보다는 오히려 모두에게 번성의 축복을 주시는 여호와 이레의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위기 가운데 고통당하는 인생들을 찾고 계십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며 통회하는 심령을 멸시치 않으십니다. 이처럼 위기, 즉 고난과 역경은 하나님이 자녀들을 훈련하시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지난해 팔월 네팔의 전도를 전면 금지하는 개종금지법이 시행되면서 선교계에 적색 등이 들어왔는데요. 선교계가 많이 위축됐다는 소식 전해지면서 안타까움 낳고 있습니다. 희망차야 할 새해, 네팔 분위기는 어떠한지 현지의 조현경 통신원 연결해 알아봅니다. 조현경 통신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팔의 성탄절과 연말연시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팔에는 그 연말 연시가 따로 없, 없어요. 왜냐하면 네팔은 우리와 같은 어, 달력을 크리스찬 달력이라고 해서 이 달력을 사용하지 않아요. 네팔 달력이 따로 있어요. 우리나라 사월 십오일이 네팔의 일월 이일이에요. 연말 연시를 전혀 네팔 사람들은 알지 못해요. 성탄절 분위기도 그래요. 여기는 고요한 밤, 캄캄한 밤, 어둠에 묻힌 밤입니다.
네, 개종금지법 이후에 달라진 성탄 모습이 있을까요?
우리 소망의 집에서도 예전에는 일주일 전부터 이 마을까지 마라톤 하면서 성탄절을 알렸고, 그리고 마을에 가서 공연도 하고 그래서 성탄절을 알렸는데, 이 년 전에 이제 네팔의 개종 금지법이 발표됐잖아요. 그래서 정부에 등록된 고아원에서는 종교 행사를 전혀 하지 못하게 돼 있어요.
네, 소망의 집 등 하고 계신 사역 있으시다고 들었는데요. 사역 소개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한 칠백 명 정도가 네팔 소망이들을 양육했고요. 그다음 복음을 전했고, 현재는 이백 명의 소망이들과 함께 살고 있으면서 매일 새벽, 매일 저녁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아, 네팔 전국에 칠십 개의 교회를 건축했어요. 그래서, 어, 그리고 목회자를 이제 모여서 가끔 목회자 세미나도 열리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아, 봄, 가을로 두 번, 일 년에 두 번 아버지를 저희가 또 개최를 해서 지금까지 천육백 명의 아버지 학교를 수료시켰죠, 네팔 사람들을.
네, 개종금지법으로 사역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으시다고 들었습니다. 그 어려움들 전해주시지요.
선교사, 한국 선교사님들이 한 삼백 명 정도 계신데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지금 각 사역들을 하시고 계세요. 비즈니스 비자는 오천만 원의 자본금으로 이제 그 회사를 설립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올, 올해 오억으로 바뀌었어요. 지, 지금 거의 모든 선교사님들이 비즈니스 비자를 많이 이용하면서 이제 여기 살고 있거든요. 앞으로 신설 그 주식회사는 정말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고요. 선교사님들이 거의 학생 비자를 사용하면서 이제 학교를 네팔어 공부하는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거기도 이 년 되면은 왜 계속 네팔어를 배우고 있냐, 네팔에서 머물냐, 근데 나이가 드신 분들은 특히 왜 네팔에 와서 뭘 하시냐, 굉장히 비자를, 학생 비자까지도 까다롭게 하고 있어서 그냥 관광 비자만 활동하시는 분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네, 새해 기도 제목 부탁드립니다.
어, 네팔의 젊은이들이 어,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해외 근로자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소망의 집 졸업생들도 해외 근로자로 지금 세계 각 나라에서 살고 있는데, 특별히 주일날 예배드리지 못하는 나라에서 일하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아이들이 어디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우리 저희가 있는 지역이 치투안 지역인데, 치투안 지역에 있는 모든 고아원의 문을 닫게 하겠다는 엔지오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엔지오가 저희들이 계속 영적 전쟁을 피우고 있습니다. 악한 사단의 권세가 깨뜨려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소망의 집에 필요한 실력 있는 교사와 직원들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어, 선교의 마인드가 있는 네팔인이나 또 한국인들이 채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우리 소망의 집에는 정말 날마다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면서 살고 있습니다만 언제나 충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 충분히 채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네, 선교사님 현지 생생한 소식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연재해로 고통당하고 있는 일본 나가노현에 한국의 기독 젊은이들이 도움의 손길을 전했습니다. 일본 씨지엔티비에서 전해온 소식 신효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시월 일본에 상륙해 스물네 명의 인명피해를 낸 제십구 호 태풍 하기비스로 인해 나가노현은 아직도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시월 말 키타신슈 그리스도교회에서 재해대책실을 설치하고 자원봉사 활동을 시작했지만 피해 규모가 커 일손은 아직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한국 온누리교회 청년부와 일본어 예배봉사자 등 청년 이십여 명이 최근 재해복구를 위해 키타신슈 지역을 찾았습니다. 청년들은 제방이 훼손돼 온 마을에 넘친 토사를 걷어내는 작업과 손쓸 수 없게 된 채 겨울을 맞이한 사과밭 복구 등에 힘을 쏟았습니다. 진흙 속에 묻혀있던 사과들도 청년들의 손길로 썩기 전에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청년들은 경색됐던 한일 관계와 상관없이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도와야 하고 복음을 전할 기회가 돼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사실 그전에는 일본에 대한 마음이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어, 좀 일본 땅을 좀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 같고요. 이렇게 돌아가더라도 항상 좀 일본 땅을 중보하면서 이곳에 정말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도록 좀 계속적으로 기도하고.
이분들을 놓고 일본 땅을 놓고 계속 한국에서 기도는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좀 더 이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기를 바라면서 그런 마음으로 기도는 계속 할 것 같습니다.
일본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도움이 절실한 곳에 찾아온 기독 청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多くの方が祈ってくださり、また支援をしてくださり、また直接ボランティアの働きとして来てくださった方々が、あ本当にこんなにあるんだなということをまず本当に驚きながら感謝しています。えー、私はこう助けてくださいと言える、そういう関係がこのクリスチャンの関係として与えられているということを本当に幸いに思っています。このために、この北信記載の働きのためにぜひ続けてお祈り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
냉각된 한일 관계와 추워진 날씨 속에서도 예수님을 닮은 따뜻한 섬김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CGN투데이 신효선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국내 외국인 수가 이천육 년 오십삼만 명에서 이천십팔 년 이백오만 명으로 증가해 십이 년 만에 삼 점 구 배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체 인구의 약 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대다수의 이주민들은 국내 체류 자격 연장이나 연장 거주를 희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오이시디 국가와 유럽 주요국들 가운데 아동 청소년의 삶의 질 지표 분석 결과 한국의 평균 점수는 육 점 육 점을 기록해 최하위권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을 제외한 오이시디 회원국의 평균 점수는 칠 점 육 점이었고 한국만큼 점수가 낮은 국가는 터키뿐이었습니다. 한편 지난해 우리나라 아동 청소년의 하루 평균 수면 시간은 칠 점 삼 시간으로 집계됐습니다. 가정사역단체 하이패밀리가 이천십구 년 가정사역 십 대 뉴스를 발표했습니다. 첫 번째로 결혼보다 동거를 선호하는 인식 변화를 꼽았고, 이어 가정폭력을 넘어선 존속살인을, 그리고 불법 촬영과 디지털 성범죄 만연을 꼽았습니다. 이외 순위권으로는 스카이캐슬의 실제, 학교폭력의 잔혹성, 장수사회와 해피에이징의 희망, 초갈등 사회의 대두 등이 선정됐습니다. 씨지엔 투데이는 은혜와 감사로 마무리합니다. 올 한 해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